주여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주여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정말 저의 삶에 역사해 주시고 관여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만 믿고 나아갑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선하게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뜻을 따라갑니다. 주여, 우리가 항상 경건하게 거룩하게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멈출 때 멈추고 내려놓을 때 내려놓고 또 전진할 때는 확실하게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멈추고 내려놓고 나아가건 다 믿음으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묵상하실 말씀 디모데전서 4장 8절 9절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8절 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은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세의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만 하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육체와 경건이 대립이 됩니다. 대조가 되죠. 그러면서 육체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다고는 합니다. 당연히 약간의 유익이 있죠. 운동선수가 열심히 연단함으로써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을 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육체의 훈련과 영적인 훈련을 비교해 보면 육체의 훈련의 한계가 명확합니다. 육체의 훈련은 한계가 있어요. 이 고대 운동 경기자들이 그 경기장에 나가서 그 열심히 자기의 기량을 이제 발휘하기 위해서 열심히 육체 훈련을 하죠. 그렇지만 그 훈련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또는 이제 에세네파들이 굉장히 금욕주의 또는 그런 새벽기도, 그런 어떤 형식적인 외적인 것을 굉장히 추구했어요. 이 겉으로 굉장히 육체적으로도 그렇게 한 것을 에세네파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육체의 연단, 육체적인 것, 외적인 것은 한계가 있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경건의 영적 훈련의 유익은 끝간데가 없습니다. 영원합니다. 영적 훈련은 하면 할수록 영원히 우리를 거룩하고 경건케 하고 영의 세계를 알게 하고 천국에 가서도 영적인 그 생활을 계속 했을 때 계속 우리가 거룩하고 경건하게 천국에서의 삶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하는 경건의 영적 훈련은 천국까지 이어지는 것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영적 훈련은 헤아릴 수 없는 영원한 가치와 유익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느냐, 얼마나 하나님과 소통하느냐, 하나님과 교제하느냐, 그것입니다. 물론 그것을 위해서 좀 더 자기를 좀 긴장되게 재촉하기 위해서 아, 나 이 시간에는 꼭 기도해야 돼, 뭐 그렇게 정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다 한계가 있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만큼 기도에 푹 빠져서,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오늘 몇 시간 했어, 너무 그거를 지나치게 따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유익은 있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도 옛날에 아, 오늘 뭐 1시간 했어, 2시간 했어, 3시간 했어, 막 그거를 지나치게 따졌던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기도를 올렸냐, 또 기도를 올릴 때 얼마나 깊숙이 푹 빠져서 기도를 올렸나, 정말 어떨 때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기도를 했냐. 물론 막 기도하고 딱 일어나 눈 떴더니 5분밖에 안 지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그 기도를 많이 드리고 싶어서 드리게 되는 거, 또 기도를 할 때 그냥 거기에 푹 빠져서 기도하게 되는 거, 또 매일매일 기도를 많이 하게 되는 거, 많이 하는 거, 정말 기도하고 싶어서 안달이 나서 정말 기도의 자리로 오는 거, 또 막 찬양이 흥얼흥얼 나오는 거, 정말 말씀 읽고 싶어서 막 또 성경을 펴고 그냥 자리에 앉아서 그냥 아, 야 맛있겠다 하고 이제 말씀을 읽는 거. <laughs> 여러분, 지금 제가 쓴 표현이 이상할지 모르지만 진짜 그렇잖아요. 뭔가 아주 재미있는 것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어떻게 되십니까? 몸이 굉장히 흥분되고 군침을 좀 삼키게 될 때도 있죠. 그런 거 똑같아요. 성경을 이제 읽으려고 할 때, 야, 오늘 어떤 말씀이 나한테 그냥 꽉 들어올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막 군침이 삼켜지듯이 그런 느낌을 가지고 성경을 촥 펴게 되죠. 탁 폈는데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느니라. <laughs> 네, 알겠습니다. 회개하겠습니다. 또 그렇게 되기도 하고 말씀이 그냥 꽉 이렇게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찬양, 말씀 읽는 거. 그래서 이 경건의 훈련, 또 밖에 나가서 누구하고 대화할 때도 선한 말을 하고 또 유익한 말을 하고 사랑의 말을 하고 격려의 말, 위로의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런 경건 훈련, 경건의 영적 훈련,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영원한 유익을 줌을 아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하는 이 경건 훈련이 점점 어떻게 돼요? 예, 천국까지 이어지고 천국에서도 경건하고 거룩하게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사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이 하루 중에도 정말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칫 외적으로 뭘 딱 정해놓고 하다 보면 나는 오늘 새벽에 1시간 했으니까 이제 끝이야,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보다는 그것도 유익해요. 예수님도 가끔 새벽에 기도하셨듯이 새벽에 기도하는 것도 유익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오늘 새벽에 했으니까 끝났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런 생각이 아니라 내가 기도해야지 하고 또 하나님과 만나고 싶어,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 또 기도하다 보면 기도에 푹 빠져서 계속 기도하게 되는 거. 그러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또 기도도 하게 되는 거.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기도, 찬양, 이 예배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을 통해서 경건한 영적 훈련을 계속해 나가면서 천국까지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본문에 보면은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다고도 합니다. 금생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 삶이죠. 그러니까 이 현재 삶에서도 경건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인데, 경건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삶에서도 범사에 유익한 거예요. 근데 앞서 말씀드린 육체의 연단은 약간 유익이 있긴 한데 그거하고는 다릅니다. 경건은 금생에 있어서 범사에 유익한 거예요. 항상 유익한 거예요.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경건이 우리 몸에도 유익해요. 몸뿐만 아니라 인간의 영혼, 우리의 영혼을 포함한 모든 부분에 유익을 줍니다. 이렇게 경건은 모든 방면에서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건은 금생에서 정말 우리에게 약속이 되고, 또 이 경건은 내생에서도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과의 영원한 교제의 삶을 살 때도 이 경건의 모습이 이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금생과 내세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금생과 내세의 약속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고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믿고 경건의 영적 훈련을 통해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금생에서와 내생에서의 소망으로 경건을 위한 영적 훈련을 매일매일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영적 훈련하는 그 순간이 기다려지지 않으세요? 말씀 읽는 그 시간이 기다려지지 않으세요? 그 순간이 기다려지시죠? 기도하는 그 순간이 기다려지시죠? 바쁘신 건 이해해요. 바쁘시니까 뭐 이거 하고 기도해야지, 저거 하고 기도해야지, 저기 빠뜨린 거 있는데 하고 기도해야지. 이렇게 하면 기도 언제 합니까? 그냥 기도하십시오.
뭘 다 내팽개치고 하라는 게 아니라 좀 우선순위를 미뤄주시고 기도를 통해서 정말 그 주님과 만나는 시간이 풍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적 훈련의 순간이 기다려지는 그 매일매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간구하신 거 다 응답 받으시고 간구하심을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심을 아시고 기도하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